영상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시청 전에 국민 체크 한번 하겠습니다. 아, 구독 체크, 좋아요 체크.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떡상할 유튜버이기 때문에 어, 떡상하기 전에 미리 좋아요, 어, 구독 코인 탑승하시길 바랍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천굴착꾼입니다. 아, 오늘 영상 시청 전에 조금 매운맛이라 좀 고혈압이시면은 영상 뒤로 가기 누르시는 게 좋습니다. 혈압이 많이 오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그냥 서로의 생각이 다르고 어, 제 입장과 어, 반장님의 입장이 달랐을 뿐이며 서로 화해하고 다 잘 끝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냥 이런 해프닝이 있다, 그냥 이런 현장이 있구나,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고 너무 악플은 달지 말아주세요. 제가 퇴사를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오늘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끝난 일이기 때문에 너무 화내시거나 막, 어, 반장님에 대한 인신공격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만약에 이런 컨텐츠가 너무 이렇게 안 좋게 가면은 제가 나중에 이런 영상을 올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이래나 저래나 회사분들 귀에도 다 들어갈 거고 지금 계신 분들한테도 귀에 다 들어갈 거예요, 영상이. 그러니까 너무 음, 그냥 이 반장님과 저의 개인적인 이런 의견 차이였기 때문에 너무 욕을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정말 저도 나오기 아쉬웠던 회사예요. 어, 제 나이 또래 친구들도 있었고, 음, 반장님들도 너무 다 성격도 좋으시고 했는데 그냥 여기 일하는 스타일이랑 저랑 안 맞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거지. 물론 뭐 너가 그 정도도 못 참으니까 실력을 어디 쌓겠냐, 요즘 젊은이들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얘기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악플은 어, 안 달고 그냥 아, 요런 현장도 있구나, 이 정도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네 실력을 너무 자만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볼 때는 자네 실력은 아직도 멀었어. 그러면은 내가 아, 여기서 장비를 실력을 제거하면서 적응해가지고 직장 생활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예. 예. 예.
첫날은 그래, 아, 저 선수 괜찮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 다음부터 상당히 힘들어.
예. 상당히 뭐가 힘들어요?
같이 일하는 자체가 힘들어 내가.
뭐가?
여러 가지가.
그러면은 잡부를 하면 더 써야죠. 왜 장비기사 보고 내려와서 계속 그렇게 시켜요?
아예.
그때 학교에서도 반장님이 저보고 내려와서 하라 했잖아요. 그때 장비가 할 일이 없었어요? 반장님이 봤을 땐 할 일이 없었어요? 빗물바지.
어, 빗물바지 할 때.
아, 그때 내려와서 제가 그래도 또 레미콘도 그 뭐야 공- 비벼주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때 할 일 없었을까요?
어, 그랬어.
없어 보였어요? 그때?
어, 그때 그거 달, 달랑 그거 하나 있었잖아.
아니, 제가 할 일이 없어 보였냐고. <laughs> 저 그때 상차 상차 했어야 됐어요.
그러니까 일에는 선후가 있는 거예요.
예. 아니 근데 지금 하는 일이 제 생각에는 잡부가 한 명 더 있어야 되는데 인원 자체가 어, 기사로 때우려고 하는 느낌이니까 그렇죠.
이게, 음, 음. 이게, 그래서,
사장이 자네한테 요구하는 것은 내가 생각할 때는 그거예요. 물론 장비기사지만 현장의 여건에 의해서 좀 빠릿빠릿하게 해서 어, 이 일의 진척이 빨리 가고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자네도 협조를 하고 같이 융화해가지고 현장이 빨리빨리 잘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사장도 원할 거야.
그러니까 뭘 빨리빨리 그 진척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해보시라고.
내가 여태 얘기했잖아. 봐. 엄마, 내가 지금 얘기를 하면은 뭐 누가 뭔 얘기를 했는가를 잘 파악을 하면서 얘기를. 내가, 내가 생각할 때 장비기사는 작업 지시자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얘기지.
아, 시키는 대로 그래도 다 했잖아요, 그때.
자기 생각 같으면 내 여기 회사가 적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해서 내가 그냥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조금만 큰 회사 가면은 작업자들 그렇게 하면은 장비기사 못 있어.
아,
아니, 장비 탈 때 그러면 그때, 그때 그래서 삽질 안 했어요?
잡고 두고 이러는 고급진 장비기사네 하는 생각을 딱 들기 시작했어요.
뭐 어떤 부분에서요?
내가 모든 게
어떤 부분에서요?
아, 그러면은 장비 기사가 내려가가지고 뭐 하나 해놓고 또 내려가서 그렇게 해요?
처음 사장하고 약속한 걸 못 지게, 못 지키겠다고 얘기를 했다면
그럼 뭔지 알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반장님? 음. 뭔데요?
작업하는 거 그게 싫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면
작업하는 거. 제가, 제가 처음에 사장님이랑 무슨 약속했는지 아세요?
그것은 모르지 내가.
근데 뭘 안 시키겠다고 하는 줄 알아요?
사장이 자네한테 요구한 것이 뭐요?
응,
자, 장비, 장비에만 있지 말고 밖에 나가서 뭐야 저기 같이 좀 도와서 일도 좀 하고 그런 얘기를 분명히 했을 거야.
응, 응,
그랬지?
네. 근데 뭘 장비가 지금 할 일이 없을 때가 있었어요? 요즘에?
그러면 너 혼자서 장비 가지고 해봐.
사장님, 어, 제가 약속을 못 지킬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일, 내, 일 내려가서 도와주는 거는 좋다. 그리고 제가 들어올 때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다 제 아버지 버리고. 그런데 제가 장비 앉아가지고 할 일 없이 그냥 앉아있기 뭐, 뭐 하지 않냐. 어, 저, 저도 다른 데서 다 도와드리고 그래요. 근데 그 도와드리는 수준이 뭐, 뭐 좀 뒤에 근처에, 어? 물이나 좀 갖다 드리고 쓰레기 청소하고, 저는 그 정도가 도와주는 거라 생각해요, 솔직히. 근데 지금 반장님이 원하는 거는 제가 경계석 놓고, 어? 레미콘 썼고 노가다 하는 걸 원하시잖아요. 다 시키는 게 그거였잖아요.
야.
아니에요?
너는 경계석을 좋다. 경계석 몇 개 놓은 것이 경계석을 놓으라는 게 아니고 남들이 놓을 사람이 없으면은 같이 같이 놔야.
응, 응, 그래서,
아, 놀 사람 없을 땐 놨잖아요.
어, 그런 게 그런 거요.
응, 응,
그렇게 해서 일을 하는 거라고.
아, 그때 그래서 그렇게 했잖아요.
어, 근데 그날 이후로 뭔가 네가 해야 될 일을
응,
제가 뭘 해야 되는데요?
자꾸 그 한정을 자꾸 시키는 거예요. 네 스스로.
응,
그래서 몰라? 왜 자가 지금 그러지?
그러면은 제가 사장님한테 전화해서 여쭤볼게요. 어디까지 도대체 원하시는 건지. 제가 생각하는 도와드리는 거랑.
여기 와서 삼십 년 만에 경계석 놓는다고. 나도 작업복 안 입은 지가 오래된 사람이야.
응,
근데 남의 직장에 와서 거기에 동화되려니까 어?
응.
경계석도 놓고 삽질도 하고 하는 거야. 남의 돈 가져가기가 아 이렇게 어렵구나 하는 것도 생각을 하고.
일이라는 것이 딱 장비. 나는 장비 기사니까 장비만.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직장생활 못해. 도대체 내가 삽질을 해야 되는가? 나는 그러기 싫, 싫은, 싫은데 삽질을 시킨다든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나는 삽질을 못하겠습니다.
예. 예.
차라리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그렇게 해서 없이 나겠다. 아침에 오면은 내가 상차할 준비를 먼저 장비기사가 앞장서서 어, 하면은 일 잡부들이 와서 도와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내 영역을 만들어 놓고 뭐 이렇게 해야지. 다른 사람이 다 상차할 준비를 다 해주면은 차 갖고 와서 상차해주고 이렇게 하는 직장생활이 어디가 있냐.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한다 이거지. 그리고 상차가 다 끝났으면은 안전펜스를 먼저 안전펜스부터 얼른 빨리 해서 하고 나서 이제 다음 작업을 하는 거예요. 자네는 또 여기서 뭐 그늘 놔두고 와서 흙만 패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은 일이 일이 진행이 쭉쭉 되겠냐고. 안 되지.
모르겠어요. 저는 전, 전 직장에서도 사람은 쉬어도 장비는 쉬지 말라 해가지고 장비로 할 일이 있으면은 그거 먼저 하는 게 그렇게 배웠거든요.
그러니까 안전조치를 한다든가 뭐 모든 것이 다 끝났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내일을 시작하는 거지.
예.
그런 것도 안 끝났는데 내일을 시작한다고 뭐 장비 장비 나는 장비니까 땅만 파겠다. 그것은 좀 그래요. 그러면 자네 혼자서 땅 쭉 파고 자네 자네 혼자서 뭐 저기 뭐냐고 뭐 전선이랑도 알아서 다 골라내고 그, 차라리 그,
아, 앞잡이도 알아서 하라고요?
음.
그러고나 마찬가지 아닌가?
그럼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네, 그렇게 하고 뭐 다 끊어 먹든 뭐 하든 그 후에는 알아서 하는 거죠.
지금 자네 생각이 꼭 그런 거라 이거예요. 내가 볼 때 자네는 아직 그 포크레인 기능이 그렇게 막 뛰어나진 않아.
어. 아.
그러면 바꿔달라 그래요.
아니,
<laughs>
어차피 뭐 저기 포크레인 하는 거니까.
예.
아니, 부족해서 안 되겠, 안 되니까 실력이 나가라고 해서요.
이렇게 하는데, 아니, 나는
그냥.
아, 나는 나가라 안 할 그 권한은 없어.
예.
그러면 제가 사장한테 얘기할게요.
없어.
현장에서 내 실력이 부족하다고 하니 뭐 다른 기사를 넣어주든가 알아서 하라, 그렇게 얘기하면 되죠 뭐.
얘기를 얘기를 할 수가 없다.
아니 뭐 지금 얘기 말씀이 그건데 뭐 저는 실력이 부족하니까 내려와서 잡일부터 해라 이런 거 아니에요.
아예 그 얘기가 아니라고 몇 번을 얘기해도 그러냐. 여기는 여기는 회사니까
아니 그러면 펜스 치고 하는 게 제 일이에요? 그 그게 어떻게 예.
여기는 회사니까 물론 장비가 주일이요.
예.
장비 이외의 일도 협력해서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제
제 말씀은, 제 말은 장비가 할 일이 있잖아요.
음, 음,
그래요.
저희 지금 흙이 많이 부족하잖아요.
어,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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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침부터 어제 얘기했잖아요. 한 차, 두 차 될까 말까. 그래가지고 제 생각에는 장비로도 어떻게든 함삽이라도 빨리 퍼서 옮겨야지.
음, 음, 어, 어,
그게 두 차를 보낼 거 아니에요. 막 세 차 잡아놨대잖아. 그러니까 아침에 부랴부랴 하고 사람이 할 수 있는 거는 하고, 제가 또 밑에 내려가서 펜스 하고 하면은 또 이십, 삼십 분 잡아먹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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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사람이 할 수, 그, 그 둘째 아드님도 오셨잖아.
음,
그러니까 둘이 알아서 하시고, 저는 장비가 할 일이 있을 때는 장비로 하는 게, 요거 솔직히 말해서 장비로 한삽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사람으로 하면 힘들잖아요.
음, 음, 음.
그럼 말씀하시든가 이거 하는 거 좀 도와달라고.
그것을 내가 얘기를 했을 때 자네가 흔쾌히 딱 받아들이는 눈치가 아니야. 뭔가 뭔가 지금 내가 이 내 일이 아닌데 내 일을 다른 일을 시킨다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 지금 자네는.
예.
어.
예, 맞아요.
그러니까 안, 얘기를 안 듣는 거야. 그것을 자네가 얘기를 안 해도 아, 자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음.
나는 그걸 캐치를 한 지가 오래됐어.
예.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그냥 얘기를 안 하려고 하는 거야. 내가 생각할 때 그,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다섯 시까지면은 네 시 오십 분까지 정도 하면은 장비 딱 세우고 안전조치 어떻게 잘 됐는가도 보고 뭐 저거 뭐냐 이거 어 포로 칠 수 있으면 같이 치고 연장이 널려져 있으면 연장도 같이 챙기고 해서 빨리 끝내서 빨리 가는 것이 자네도 좋고 같이 일하는 사람도 좋은 거야.
그러면은
삼십 분 전에 멈춰야죠. 제가 일 끝나면 뭐예요? 차 닦잖아요. 장비기사가 차 닦는 것도 일이에요. 근데 뭐 십 분 전에 저 차 닦고 정리하고 나오면은 다섯 시인데 그 화장실 갔다 오면 어저께 그래도 어? 그, 그러면은 시간 다 지나버리는데 그래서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이게
서로 생각이 다르니까.
자꾸 얘기를 해야 자꾸 엇나가서 이게 또 힘들다.
그러니까 저도 좀 당황스럽네요. 뭐, 뭐, 제 행동이 지금 잘못됐다고
어, 나, 어, 나는, 나는 그렇게 느껴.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제 행동을 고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고쳤으면 쓰겠다 얘기를 하는 거지. 음, 나는 고치라고는 아니야. 왜냐면 전에 저기도 있는데 내가 뭐, 야, 이거, 이거 고쳐라 이런 게 아니고 내가 장비기사한테 요구할 수 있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야.
예. 음.
그, 그것이지. 아, 들어주면 고맙고 안 들어주면 어쩔 수 없는 것이고.
그러면 뭐 안 들어버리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런 게 어딨어요.
어, 어쩔 수 없는 것이지. 아니, 어쩔 수 없는 거요.
그러면 일할 때마다 맨날 같이 불편하잖아요. 같이 맨날 일해야 되는데.
야, 그러다 보면은 또 뭐 맞는 부분도 이제 가 나오기도 하고 그러겠지.
예.
그것이 <clears throat> 뭐해서 꼭 서운하네 뭐더네 이런 얘기는 별로 않는 거예요. 단지 내가 작업자한테 요구할 수 있는 것을 요구를 해서 들어주면 고맙고 안 들어주면은 쳐다보다가 영 안 되겠으면은 내가 오너라면은 안 되겠네 이렇게 하는 것이지. 뭐 광주에서 조금 맞춰가면서 작업을 해요. 그래야지. 그리고 누가 뭔 얘기한다 해서 어? 난 힘들어 죽겠는데 다른 차가 들어왔어. 다른 차 뭐 내릴 거 있어. 내 차 거 다 내렸은 게 집에 가고 이러면 안 되는 거야. 거기 가서 또 끼웃거려서 뭐라도 하나 들어주고 그렇게 하면서 서로 친해지고 서로 나중에 내가 그 사람한테 부탁할 것도 있는 거거든. 작업을 하다 보면은 나 혼자서 사는 회사가 아니잖아. 뭐 사람 얼마 되지도 않나 아홉 명밖에 안 되는데 각자 개인적으로만 생각하고 개인적으로 해봐. 그러면 일이 되겠냐고. 사장이 한 푼이라도 나오면 월급도 주고 그럴 거 아니야. 월급도 잘 주는데.
그러니까 근데 저는 사장님 돈 벌어다 주는 게 장비가 안 쉬는 거라 생각하거든요.
아니요. 그 장비는 딱 대고 막 땀만 팍 판다고 해서 이익이 되는 건 아니야.
여기까지 대화 내용이고요. 잡다부리한 내용은 잘랐는데 거의 똑같은 말을 반복을 했어요. 어차피 여기 현장은 내가 변하게 할 수 없다. 예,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야 되듯이 어, 어떻게 결단을 했냐, 고민을 주말 동안 고민을 했어요. 뭐 현장에서는 이미 분위기가 장비기사도 내려와서 뭐 데모도 좀 해야 되는 상황인데 제가 맞출 수 있는 게, 어, 단가밖에 없더라고요. 어, 대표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또 그 부분이 잘 안 돼가지고, 어, 뭐 세세한 내용은 말하기가 좀 그렇지만 또 그 부분은 이제 협상을 볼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어, 그냥 제가 퇴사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지금 다음 주부터는 다른 데 갈 것 같습니다. 뭐 이미 좀 구했고, 어, 다른 데를 좀 섭외를 해놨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음 주부터는 또 다른 현장에서 일하는 모습을, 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음, 이거 정도도 못 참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현장에 있다 보면은 이런 느낌이 들어요. 장비가 일할 때는 사람들은 쉬어요. 옆에서 뭐 앞잡이나 봐주고, 어, 신호 좀 봐주고 쉽니다. 그러면 장비가 터파기 이런 거 다 끝내고 뭐 폐기물 다 정리하면은 이제 사람들이 나서서 할 차례인데 그때 또 제가 내려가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장비가 쉴 틈이 없어요. 장비 기사인데 오히려 더 힘들게 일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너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음, 대표님께, 어, 그만둔다고 말씀을 드리고, 어, 퇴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막 화낼 필요도 없고 뭐 막 악플 다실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이런 분위기의 회사도 있고, 어, 저런 분위기에도 회사가 있다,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 올렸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댓글 라디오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또 어떤 댓글이 달렸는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길님이 남겨주셨습니다. 터파기도 하신 건가요? 아, 흉가 놓는 작업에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터파기는 텐이 와서 했어요. 텐이 와서 하고 버린 공구리랑, 아, 버린 공구리랑 지금 저 장비가 앉아있는 자리가 높아가지고 한 일 미터 정도 까는 거는 제가 했습니다. 여자가 보는 굴삭기 기사에 대해서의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어, 지구스토리님, 그렇군요. 응원합니다. 어, 응원 감사합니다. 지구조각강님 댓글 항상 자주 달아주시는데 감사합니다. 그리고 초보 기사 첫 쫓겨남에 크레인 이공이공님이 달아주셨습니다.
멋져요. 구독 누르고 갑니다. 항상 안작하세요. 포크레인 이공이공님도 어, 안전작업 하시고요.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사공오공 굴삭기 진입 댓글에 달린 뉴 어태치먼트님의 댓글입니다. 와우, 폭주. 와우, 감사합니다. 어, 이 와우가 최연 그 마술사 중에 이 와우 이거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이랑 제가 많이 닮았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어, 또 와우 이러시니까 또 생각나네요. 굴삭기범님이 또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오늘도 영상 잘 보고 갑니다. 그리고 오늘 날도 더운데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러니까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아, 작업하시는데 힘드시죠. 눈 건강을 위해서 꼭 선글라스 끼세요. 어, 꼭 선글라스 끼시고 어, 눈 오랫동안 보호해가지고 어, <laughs> 오래오래 이 자외선을 요즘에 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선글라스를 껴야지 또 눈에 엄청 좋다고 합니다. 자, 사공오공 굴삭기 진입에 달아주셨어요. 그리고 흔하기님이 어, 전 마흔둘에 전직을 했습니다. 진입하기 어렵다는 말이 부족할 정도로 정말 어렵습니다. 아, 그래도 어, 흔하기님이 진입에 성공을 하셨나봐요. 아, 축하드립니다. 정말 고생하셨어요. 진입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김성일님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저도 배울 때 여자친구가 있어서 버텼는데 화이팅! 아, 그쵸. 그래서 진짜 가, 어, 만약에 여자친구분 덕분에 음, 버티셨다면은 그분이랑 결혼을 하셔야죠. 아, 그만큼 서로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사이라는 게 정말 대단하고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라둥님, 어, 삼날 방향으로 작업해야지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몇 년 타셨나요? 횟수로는 이십 년 되셨네요. 아, 고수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오르막이라 삼날을 뒤로 하고 수평을 잡은 건데 잘못됐나요? 오르막에서 삼날로 앞으로 하면은 어떤 부분에 좋나요? 딱히 세세하게 알려준 사람이 없어서, 어, 제가 편한 대로 해와서요. 이게 제가 지금, 어, 영상에선 잘 안 보이지만 오르막에다가 꺾여 있어요. 올라가다 꺾여 있고 차가 한 대 정도밖에 못 올라갈 좁은 위치여가지고 좀 불편하게 올라갔는데, 어, 라둥님이 이제 삼날을 앞으로 하고 올라가라 이런 식으로 좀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어, 경사면 올라갈 때 앞바퀴로 진입하면 올라가는 데 있어서는 수월하겠지만 작업하다가 차가 절개 쪽으로 기우는 상황이 생기면, 어, 골치 아픕니다. 삼날 방향으로 상차하면 작업자도 편하고 밖에서 보는 사람도 편하고요. 그러니까 저도 이게 절개면이 무너질까봐 영상에서는 안 나왔지만 굉장히 여러 번 다지고 미리 밟아놓은 땅입니다. 그리고 다행히 어, 모래나 마사가 아니라 어, 흙이어가지고 좀 굳혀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 열 번 정도 계속 보강을 하면서 전날에 미리 올라갈 생각으로 좀 다져놓은 땅이긴 해요. 근데 확실히 제가 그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이게 무조건 수평을 맞추려고 어, 그렇게 했는데 뭐 상황에 따라, 근데 또 제가 삼십 년 타신 분들한테 또 물어봤어요. 또 이런 댓글이 달리니까 혹시 뭐 이런 상황에서는 이게 맞냐, 뭐 꼭 삼날을 앞으로 하고 가는 게 맞냐 이랬더니 어, 또 어떻게 보면은 어, 삼십 년 타신 분은 그 상황의 작업 상황이 워낙 다르고 세세한 부분이 너무 달라가지고 어, 그렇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 라동님이 한번 장비를 넘어뜨린 경력이 있으신가 봐요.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엄청 예민하셔서 정말 안전하게 작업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이런 분에서는 나중에 한번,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뭐, 음, 여러 사람들이 스타일이 다 달라가지고, 예, 라둥님도, 어, 이렇게 넘어뜨리면서 배우신 거를 저한테 전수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물어봤는데 정말 대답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상차를 왜 반대로 하나요? 어, 그러니까 제 말은, 어, 덤프 대가리 쪽으로 왜 스윙을 하는지 여쭤보시더라고요. 어, 싫어서, 근데 원래 이게 상차를 하면은 스윙을 머리 위쪽으로 하면 안 돼요. 근데 지금, 어, 상차 영상에서 그걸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게 뒤에가 지금 보면은 차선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반대로 돌릴 수가 없어요. 네, 지금 보면은 이게 사 차선, 이게, 어, 십자가 모양의 차선이잖아요. 그래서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게 어떻게 보면 옆상차, 어, 옆상차죠. 그리고 삼 더블이라 대가리에 닿지도 않아요. 어, 보통은 육 더블이 이렇게 그 탑이죠. 어, 머리 쪽에 대가리 쪽에 위로 올라가면 안 좋아요. 근데 어차피 삼 더블이어 가지고, 어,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탑 위로 바가지가 거의 안 가죠. 네, 그래가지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작업을, 어, 어, 그쵸. 어, 공간이 그렇게밖에 안 나옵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게 제일 편하고 제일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 아마 육 더블을 주력으로 타셨던 것 같아요. 삼 더블은, 어, 이렇게 좀 거리가 있어 가지고, 어, 전혀 탑 위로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네, 여기까지 댓글 라디오 다 읽었고요. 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은 댓글 라디오 빠르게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잘 자요.